구 번 다항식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삼, x 플러스 오 플러스 a가 x에 대한 이 차식의 완전제곱의 꼴로 인수분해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은? 자, 구 번 문제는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에서 공통 부분이 있을 때의 인수분해를 다루는 내용입니다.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 차식 네 개의 곱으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간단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때 간단하게 하는 요령이 뭐냐면 일 차항의 계수를 맞춰준다는 겁니다. 첫 번째 단계는 일 차식의 계수가 같아지도록 두 개씩 짝지어 전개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짝을 짓느냐? x 플러스 a와 x 플러스 b가 주어지면 이걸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에이비가 되잖아요. 여기서 이제 일 차항의 계수를 맞춰주는 거니까 여기 일 차항의 계수를 보면 각각의 일 차식의 상수항의 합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개씩 짝을 짓는 방법의 핵심이 뭐냐면 여기 일 차식에 있는 상수항을 더했을 때 똑같아지는 두 개씩 묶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에 주어진 식에서 두 개씩 짝을 지어 볼까요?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사를 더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고 삼이랑 오를 더하면 팔이 되니까 서로 다르잖아요. 그럼 안 되는 거고, 두 번째 마이너스 이랑 삼을 더하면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사랑 오를 더하면 일이 되니까 이렇게 둘씩 짝지어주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이랑 오를 더하면 삼이 되고 마이너스 사랑 삼을 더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이것도 다르죠. 자, 이렇게 마이너스 이에다가 삼을 더하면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사에다가 오를 더하면 일이 되는 일 차항의 계수가 같아지도록 만드는 두 일 차식끼리 짝을 지어서 우선 전개를 하시는 거죠. 자, 그대로 한번 짝을 지어서 전개를 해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a로 이렇게 각각 전개가 되는데, 이 전개된 식을 보시면 이제 공통인 부분이 나타나죠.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공통 부분을 치환해 주는 겁니다. 두 식에서 x제곱 플러스 x라는 공통 부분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마음에 드는 문자로 치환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그냥 대문자 a로 할게요. 네, x제곱 플러스 x를 a라 하면 주어진 식은 a 마이너스 육 곱하기 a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a가 되죠. 그래서 이걸 전개를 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십육 에이 플러스 백이십 플러스 a가 되는데, 지금 지문을 보시면 x에 대한 이 차식의 완전제곱의 꼴로 인수분해가 되도록 만들어주라는 거죠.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a가 각각 이 차식이기 때문에 이걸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주면 이 차식의 완전제곱꼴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일 차항의 계수를 이로 나눠서 제곱을 했을 때 상수항이 되면 되잖아요. 지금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차항의 계수를 이로 나눠서 제곱을 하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십육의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십삼의 제곱이 돼서 백육십구가 되거든요. 자, 이게 지금 이 상수항이랑 같아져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백이십 플러스 a가 돼야 되고요. 따라서 a는 사십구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